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다니는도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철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온라인 말씀 묵상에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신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전도서 10장은 잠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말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혜와 우매를 대조하는 것도 그렇고 잠언의 말씀처럼 뭐뭐뭐 하느니라 라고 끝나는 내용들이 반복 등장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잠언과 같이 각 구절들이 삶의 지혜와 교훈을 얻을 수 있는 말씀들이기도 한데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지혜를 얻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부분에는 이 작은 우매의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시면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아멘. 향기름이 나오죠. 이는 지혜를 상징합니다. 죽은 파리도 나옵니다. 이는 우매함을 상징합니다. 죽은 파리가 향기름에 빠졌어요. 죽은 파리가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죽은 파리가 향기름에 빠지게 된다면 결국 그것은 향기름이 아닌 썩은 기름으로 변화되어 버린다는 겁니다. 아무리 적은 우매라도 지혜와 섞이게 된다면 결국 지혜도 어리석게 되고 존귀하지 못하게 만들어 버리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작은 우매함이라도 멀리하고 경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연결해서 보면 3절 보시면요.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아멘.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의 우매함을 말한다. 무슨 말인가요?
우매함은 도저히 숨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기 우매함을 드러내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무도 멍청한 사람이 되길 바라진 않을 겁니다. 그런데 우매한 사람은 그 우매함을 숨기지 못하고 결국 다 드러내버린다는 겁니다. 입을 열기만 하면 우매가 드러나고 어떤 행동을 하기만 하면 우매가 드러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주 작은 우매가 전체를 흐리게 되고 그 우매함은 숨길 수가 없다 했는데 우매함 때문에 수치스럽게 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전체적으로 지혜롭게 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불가능한 것 같지만 성경은 이것이 가능하다고 말씀합니다. 잠언 9장 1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여호와를 경외할 때 지혜로워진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경외하며 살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은 부담이 아니라 지혜롭게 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축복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그 적은 우매로 인해서 인생 자체가 어리석게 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늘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주권자, 지도자에 관한 교훈인데요. 오늘 본문 4절부터 몇 절을 보시면 이 주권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왜 계속 주권자 이야기가 갑자기 나올까 제가 궁금해하면서 살펴봤는데 이 주권자 이야기가 단독적으로 분리되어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라 앞부분에 나왔던 적은 우매의 위험성에 대한 말씀과 연결돼서 주권자의 우매함에 대해서 경계하는 내용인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먼저 4절 말씀을 보시면요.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아멘. 분을 일으키는 주권자가 나옵니다. 여기서 주권자는 작게는 직장의 상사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단체의 리더가 될 수도 있고요. 한 나라의 통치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리더들이 우리를 분노케 할 때 참지 못하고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가는 것, 분명히 모든 일을 그르치는 아주 작은 우매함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분을 일으키는 지도자 앞에서 지혜롭게 행동하는 것을 공손함이라고 했는데 우리는 이런 공손함을 잘 배워야 됩니다. 그런데 전체 문맥상에서 보면 이 본문의 말씀은 단순히 지도자를 대하는 공손함을 강조하는 말만이 아니고요. 주권자의 우매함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연속된 5절 말씀을 보셔요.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조금 전에는 분노를 일으키는 주권자에 대해서 말했는데 연속한 본문에서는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에 대해서 계속 말합니다.
주권자에게서 나온 허물이 재난이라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남유다가 망한 이유를 므낫세 왕의 그 죄악 때문이라고 말하잖아요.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한 사람의 지도자의 영향이 재난이 될 만큼 막강하다는 겁니다. 주권자의 허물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지칭하는지는 너무 다양하겠지만 이런 예는 쉽게 들 수가 있을 거예요. 자치단체장의 도덕성 문제라든지 종교단체 수장의 성적인 문제, 또 최고 통치자의 언변이나 자질 문제 등이 불거질 때면 그것의 공동체나 온 나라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오늘 보면 6절 보면 같은 맥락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매자가 크게 높은 지위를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우매한 자가 높은 지위를 얻는 것, 우매한 자가 높은 지위를 얻어 다스리는 것이 재앙이 될 수 있음을 말하는 겁니다. 조금 전 1절에서 죽은 파리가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한다는 말씀처럼 주권자의 작은 우매함이 한 공동체에 어마어마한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될까요? 만일 내가 공동체 지도자라면 나의 우매함 때문에 공동체 전체가 어려워지는 그런 일은 없게 해야겠구나. 이런 것들을 정말 진지하게 생각해야 될 겁니다. 또 만일 우리가 내가 속한 어떤 그룹의 지도자를 섬기고 있는 자리라면 그분에게 뭘 하기가 어렵죠. 다윗에게는 나단 선지자가 있었지만 나단도 정말 다윗을 깨닫게 하려다가 목숨을 잃을 수도 있었거든요. 우리가 지도자들을 변화시키거나 그를 지혜롭게 하는 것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고 또 꼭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주권자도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지도자의 우매함으로 다 같이 어려워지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 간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의 어른들, 내가 일하는 일터의 상사들, 이 속한 교회 공동체와 한국 교회의 영적 지도자들, 이 나라의 위정자들을 하나님 다스려 주옵소서. 지혜롭게, 공의롭게, 거룩하게 하시사 백성들과 사람들에게 분노를 일으키는 주권자가 아니라 존경심이 우러나오는 주권자가 되어 우리가 믿고 순종하며 의지하며 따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들에게 리더십을 허락해 주옵소서. 이렇게 우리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주권자들을 위해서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보면 마지막 세 번째 부분에서는요, 이 개인의 지혜에 대한 부분들을 말하는데요. 오늘 보면 8절과 9절 말씀을 함께 보시면요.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아멘. 함정을 파는 자, 담을 허는 자, 돌들을 떠내는 자, 나무들을 쪼개는 자들이 나옵니다. 이런 행동을 하는 자들이 이런 행동을 하다가 해를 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데요. 이런 행동들이 어떠한 나쁜 행동들이기 때문에 해를 당하게 될까요?
함정을 파는 것은 남을 구덩이에 빠뜨리려는 것이죠. 남의 생명을 위협하는 겁니다. 담을 헌다는 것은 경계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남의 공간을 침범하겠다는 겁니다. 돌들을 떠낸다는 것은 채석하는 것, 즉 돌 속에서 뭔가를 끄집어내려는 거죠. 나무를 쪼개는 것도 마찬가지로 파괴하는 겁니다. 문제는 이 모든 행위들 속에 인간의 이기심과 탐심이 들어있고요. 결국 말씀처럼 그런 탐심의 대가는 고스란히 자기에게 돌아오게 된다는 겁니다. 고스란히 되돌아온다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되갚아 주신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탐심은 바로 자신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두려운지 모르고 남의 생명을 탐하든 소유를 탐하든 재물을 탐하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인의 작은 목적이든 아니면 집단의 큰 목적이든 무차별적인 개발과 과도한 자연환경 파괴로 몸살을 앓는 지구가 우리에게 해를 가져다 주는 것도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스스로 판 구덩이에 스스로 빠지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탐한다고 얻는 것이 아닙니다. 탐하면 소중한 것을 도리어 잃게 됩니다. 아담은 선악과를 탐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도 잃었고 소중한 가족도 잃었습니다. 탐심 뒤에는 늘 사단이 존재합니다. 사단의 본 목적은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짜 축복은요, 그렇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축복은 우리가 움켜쥐고 탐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요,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라고 말씀했잖아요. 영적으로 가난하도록 비울 때에 그곳에 하나님이 천국으로 채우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탐심이 아닌 나누려는 넉넉한 마음을 주시길 축복합니다. 나는 비우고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그런 복된 관계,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풍성히 체험받고 흘려보내는 우물과 같은 존재, 그런 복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배울 수 있는 지혜는 첫 번째는 아주 작은 우매가 전체를 우매하게 한다. 우리 안에 조금의 우매도 영향을 주지 못하도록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자 말씀드렸습니다. 또 하나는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에 관한 것이었죠. 한 사람의 지도자 영향력은 향기름에 떨어진 파리와 같이, 죽은 파리와 같이 공동체 전체를 악하게 할 수 있다 했습니다. 모든 주권자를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지도자들에게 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더욱 기도하는 사람 되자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 판 구덩이에 빠지는 일 없도록 탐심이 아닌 은혜의 그릇을 준비하여서 하나님이 채우신 은혜를 받고 누리며 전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 지혜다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귀한 지혜 말씀들을 우리 삶에 잘 적용해서 우매함이 틈타지 못하도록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들로 늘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매는 절대 숨길 수 없음과 작은 우매가 전체를 오염시킴을 깨닫습니다. 우매의 악한 영향이 우리에게서 흘러나가지 않도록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을 주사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 교회, 일터, 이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허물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주셔서 우리도 기쁨으로 순종하며 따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스스로 판 구덩이에 빠지는 일 없도록 탐심을 물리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누리는 축복의 통로되어 살아가게 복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